성악계 아이돌로 불렸던 가수 손태진이 불타는 트롯맨 일 대 우승자가 됐다. 장르를 불문하고 한계 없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손태진이다. 지난 칠 일 방송된 엠비엔 경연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 이하 불트에서는 결승 이 차전이 그려졌다. 이 차전에는 앞서 각종 폭행 의혹에 휘말렸던 황영웅이 하차했다. 이에 결승 일 차전 이 등이었던 손태진이 일 등에 올라 강력 우승 후보가 됐다. 그는 마지막 무대에서 부모님을 향한 그리움을 담은 남진의 상사화를 선곡했다. 그는 객석에서 자신을 응원하는 부모님을 바라보며 애절한 무대를 그려냈다. 완벽한 무대라는 호평을 받은 그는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이십칠만 사천삼백구십구 표를 받으며 총점 삼천삼백십이 점 칠이 점을 기록했다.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을 꺾고 당당히 일 위에 오른 그는 누적 상금 육억 이천구백육십칠만 칠천이백 원까지 차지했다. 불트 우승을 차지한 손태진은 세대와 시대를 아우르는 음악을 할 수 있도록 새로운 트로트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소감과 각오를 밝혔다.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이 된 손태진은 장르에 국한되지 않은 행보로 눈길을 끌고 있다. 그는 앞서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하고 서울대 대학원을 수료했다. 이후 대학원 재학 도중인 이천십육 년 제이티비씨 경연 프로그램 팬텀싱어에 출연해 크로스오버 그룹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로 우승을 차지했다. 이후 포르테 디 콰트로 멤버이자 솔로 아티스트로서 열일 행보를 이어왔다. 그는 이천십팔 년 솔로로 데뷔해 첫 싱글 잠든 그대를 발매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걸그룹 레드벨벳의 웬디와 듀엣곡 깊어지네를 선보이기도 했다. 손태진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성악을 전공했던 그는 트로트 장르에도 도전장을 던졌다. 고급스러운 보이스와 동굴로 들어가는 듯한 매력적인 저음은 이번 불트에서도 통했다. 결과적으로 그는 성악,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모두 우승을 차지하게 됐다. 포르테 디 콰트로로 활동해온 손태진은 이미 성악계 아이돌이었다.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그는 팬들의 사랑 속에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다. 그럼에도 도전 의식을 잃지 않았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았던 그는 자신의 영역을 확장했고 그 가능성을 입증받았다. 끝없이 도전한 손태진에겐 한계란 없다. 계속해서 전진하는 손태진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